드디어 공포한 그날 2018년 11월 5일 오후 2시 40분 진정한 한국의 유산 및 2012-2018 한국의 유산 발굴조사 사업과 이와 관련 개인, 단체, 기관을 왜곡시킨 파렴치한 불량 학생을 결집시킨 반장을 법정으로 끌어왔다. 이와 관련 사항은 이미 공포한 바 있다. 그동안 수차례 주의 및 경고를 주며 반성의 기회를 마련한 바 있다. 그러나 이를 기회로 또 다른 반장은 본회가 건절하고 있는 불법 다단계 사업으로 회원을 유도하는 등 어처구니 없는 사업을 도발시켰다. 도둑이 뒤에 숨어 반장 그리고 부반장과 공모하여 제2의 제3의 피해자를 만들었다는 사실은 다음과 같은 역사의 한계에 대한 풀리지 않던 그동안의 이유를 반증한다 할 것이다. 다음, 잃어버린 14년간의 시간, 한국의 유산. 2017년 10월 그들에게 아래와 같은 사실을 공포한 바 있다. 이 사실은 준비된 사업임을 반증한다 할 것이다. 아래 1. 한계. 그들은 다음과 같은 공포한 날을 기억할 것이다. 다음, 혁신하고자 하는 이들에게 법의 힘을 잘못 활용하면 반드시 여러분들을 다치게 하는 일들이 발생된다. 이를 대처하는 방법은 그들과 같이 시작한 여러분들이기 때문에 이를 극복할 수 있다 라는 뜻을 기억할 것이다. 2. 극복. 집단은 그들과 다른 이들이 있다. 끝이네요.